반하고 상추 심으러 갈래.
안 돼, 안 돼!
어?
내 상추 심지 마!
여기 지금 세 명 상추 심으러 갈 거거든?
어, 나 잘 건데?
어?
왜?
어?
네가 핵심이야. <laughs> 너가 땅 가는 역할이거든. 최대심인 거 알지?
네?
내가 이거 수확하는 역할이고 마다리 심는 역할, 너가 땅 가는 역할.
저 자야 되는데.
맞아, 맞아.
예? 그럼 상추 누가 땅 갈아요?
너, 겠어.
당신이요.
너지. <laughs>
상추의 마음을 생각해 본 거야, 지금?
상추의 마음이야?
상추는 지금 어떻게 생각하겠어?
그래 소리 잘 해주겠지.
상추도 날 이해해 줄 거야.
레벨 돼야 되는데 지금 누가 땅 안 갈아서 아빠는 아반떼 엄마는 벤츠 사줄 거야. 빠기가 말했습니다.
소리야? <laughs> 뭔 소리야?
마요, 그런 식이면 앞으로 상추 먹지 마.
아주
뭐야? <laughs> 뭐야?
원래 안 먹었는데.
아주.
너 어떻게 그런 심한
아 이거
농사에 미친 것들아.
말을 해? 원래 안 먹었다고?
그건 내 잔상이다, 이제.
농사에 미친 것들아.
말이 너무 심하네.
양상추도 안 먹어?
나? 나 야채 잘 안,
양상추 없는 햄버거 있어?
맞아.
지금 약간 코난에서 그 검정색 그 빛 하나 이렇게 스쳐가는 것처럼 깨달음을
두둥.
야, 상추 얘기했는데 왜 양배추가 나오는 거야?
둘이 친척이잖아.
어? 엄밀히 말하면 과 상추.
동족.
띠리링 하고 막 깨달음을.
형 양상추랑 둘이 친구지. 아니지, 거의 뭐 일촌 사이지.
아, 그래, 한 사촌 정도까지는 뭐 많이 봐도.
나 사촌도 아니. 앞에 양자만 붙.
사촌도 아니지?
아, 내가 최소 최소 이촌이야.
이촌? 이촌은 엄마랑 자식들, 아빠, 엄마, 자식들 사이 아니야?
형제 아니야?
이촌?
형제는 일촌 아니야?
형제는 일촌 아니냐?
아, 엄마는 뭐야?
아빠, 엄마 일촌.
아빠 엄마가 일촌 아니야?
아빠랑 엄마는
어.
그러니까 아빠 엄마가 일촌이고 형제가 이촌 아니야?
엄마의 형제?
아니, 나의 형제.
아니? 일촌이지.
어, 엄마 아빠는 뭔데?
엄마 아빠는 엄마 아빠지.
어?
에이? 분명 이 도덕 시간에 배운 건데 다 까먹었네.
너무 오래됐어. 야, 누구 내린다.